역마가 조금 있는 하반기예요. 가만히 있으면 금전 안 들어와요. 뭐든지 움직여야 돼. 임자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임자생분들이 이제 꽃이 피는 시기야. 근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2025년도도 벌써 하반기가 시작이 됐는데 이번 시간은 1972년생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하반기.
임자생이시죠. 54세 되시는 우리 임자생분들. 분들은 이사를 가시든지 아니면 내가 여행을 가시든지 역마가 조금 있는 하반기예요.
네.
그거는 내가 가만히 못 있는다는 거지. 집에 가만히 못 있고 회사에 가만히 못 있고 이렇게 해서 하반기에는 내가 조금 많이 움직여라, 바빠져라 라는 수준이거든. 뭐를 해도 움직이셔야 돼요.
네.
내가 늘 이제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리는 거는 바빠져야지, 일이 바빠져야지 그게 뭘로 된다? 금전으로 된다. 가만히 있으면 금전 안 들어와요. 뭐든지 움직여야 돼. 놀러를 가셔도 움직이셔야 되고 임자생분들은 그리고 일을 하셔더라도 역마 있으신 분들은 뭐 운수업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출장이 뭐 많으셔서 왔다 갔다 하시다 이런 일들이 더 많아지는 해운년이에요.
음.
하반기로 갈수록. 그래서 건강만 잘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 건강만 잘 신경 쓰시고 사고수, 그러니까 왜 이제 수가 조금 사나우면 이제 윤 6월이 있어서 6월달이 두 번이잖아. 근데 이제 임자생 쥐띠 분들하고는 또 상극이거든. 그래서 사고수 운전을 하더라도 아니면 뭐 걸어가더라도 아니면 괜시리 뭐 그냥 갔는데 찧어 다쳐 이런 사고수, 조금 조그마한 사고수가 있는 달이에요.
네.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조금 넘어가셔야 되고 아프지 말아야 되고 요런 것만 신경만 잘 쓰신다면 임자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느닷없는 진짜 횡재. 김 감독님이 나한테 늘 말하는 이분들은 횡재수가 없나요?
네.
이래서 이런 거 말고 안 물어봐도 올해 이분들은 횡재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뜬금없이 꽁돈이 생긴다고 오늘 김 감독님이 나한테 꽁돈이 생겼습니다 선생님 하셨잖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지도 못한 꽁돈이 들어와요.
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꽁돈이 생긴 만큼의 운때가 좋다. 그래서 인간한테도 돈이 들어오고 인간한테도 또 인덕도 들어오는 하반기이기 때문에 잘 넘어오셨어요. 이분들이 삼재를 하시면서 올 수전에도 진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방향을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사람하고 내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인간하고도 부딪히는 수가 작년 올해까지 또 계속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임자생분들이 이제 꽃이 피는 시기야. 근데 윤 6월, 다시 말하자면 6월달이 두 번이 있기 때문에 크고 작은 사고가 있을 수 있고 내가 아플 수 있단 말이지.
음. 음.
그래서 내 건강만 잘 신경 쓰신다면 역마를 활용하셔라. 그래서 나갈 일이 있고 뭔가를 저질 일이 있으시면 저질러라.
음.
그만큼 리꼬로 돈이 된다.
아, 이분들은 진짜 앞에 50대 운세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임자생분들은 그래요. 그래서 소소히 주식 같은 거, 난 원래 주식 막 하지 마세요 이러잖아요. 근데 소소히 조금씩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이분들은 나쁘지 않아요.
투자운도 좋나요?
네, 근데 단지 피해야 될 달이 7월, 8월. 그러니까 윤, 6월은 피하셔서 <laughs> 6월달 윤, 6월, 그러니까 우리가 6월달이 두 번 있어서 윤달이 꼈다 그러잖아.
네.
그래서 6월달만 조금은 몸사려라. 몸사리고 좀 잘 지나가라. 건강도 그렇고 사고도 그렇고. 그러고 지나고 나면 기지개를 피고 만세를 부르죠. 그래서 주식 투자라든지 아니면 아까도 말했듯이 터전을 이동해도 문서의 운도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정말 횡재운이 있으실 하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임자생은 괜찮다고 나와요.
혼자이신 분이거나 아니면 돌싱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인연법은 좀 약해요. 이 임자생분들의 전체적인 운기는 55세가 지나셔야 돼요. 혼자이신 분들은 55세가 지나셔야지만 이 내 짝이 생겨나고 어쨌든 옆에 뭐 배우자라도 생겨나는 형국이지, 올해에는 인연법보다는 금전, 일복 이런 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인연을 만약에 내가 싱글이신데 없나 하시면은 55세 이후로 <laughs> 참으신 김에 조금 더 참으셔서 생각하셔라. 올해에는 내가 일적으로 바쁘셔야 되고 돈 쪽으로 좀 벌어야 되는 시기다. 여태까지 좀 안 되셨으니까 올 하반기에는 이렇게 조금 버시는 게 좋아요. 쥐띠분들, 우리 임자생분들 생각지 않게 또 횡재도 들어오고 금전이 또 따라드는 하반기네요. 참고 영상 보시고 다 그렇지는 않아요. 또 그러니까 전체적인 총운이 이렇다라고 참고만 하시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